안녕하세요. 감자노무사 민승기노무사입니다. 오늘은 민대리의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통근 곤란으로 실업급여를 신청할 수 있는지, 그리고 고용보험법이 이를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실업급여를 신청할 때 통근 곤란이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 몰라서 놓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 사례를 통해 실업급여의 법적 기준과 고용센터의 판단 기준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민대리는 서울에 위치한 본사에서 근무하던 중 회사가 경기도로 이전한다는 통보를 받게 되었습니다. 기존 근무지에서는 출퇴근 시간이 왕복 1시간 30분으로 큰 문제가 없었지만 회사가 이전한 후에는 왕복 3시간 20분으로 통근 시간이 크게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민대리는 이러한 이유로 회사를 그만두기로 결정하고 통근 곤란을 이유로 실업급여를 신청했습니다. 그러나 고용센터는 실업급여를 불승인했습니다. 그 이유는 민대리가 실업급여를 신청한 시점에서는 회사가 실제로 이전되지 않았고 자차를 기준으로 통근 시간이 3시간 이내였기 때문입니다. 고용센터는 사업장이 아직 이전되지 않았으므로 이직 사유가 발생하지 않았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민대리는 고용센터의 결정에 대해 재심을 청구하였습니다. 재심에서는 민대리가 회사 이전이 확정되었다는 공식 공문과 대중교통 기준으로 출퇴근 시간을 입증하는 자료를 추가로 제출했습니다. 이 자료에는 네이버 지도와 카카오맵을 사용하여 출퇴근 시간대의 대중교통 배차 간격, 환승을 위한 대기 시간 등을 모두 포함한 정확한 통근 시간 계산이 포함되어 있었으며 왕복 3시간 20분의 통근 시간이 소요된다는 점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민대리는 자가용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했던 이유도 입증했습니다. 원래는 자가용으로 출퇴근하던 근로자였지만 회사 이전 후 장거리 통근으로 인해 주유비가 크게 증가하여 현실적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밖에 없게 됨이 예상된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민대리가 대중교통을 기준으로 통근 시간을 산정하여 입증한 것이 재심에서 결정적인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재심에서는 민대리의 주장을 받아들여 정당한 이직 사유로 인정되었습니다. 고용센터의 판단과 달리 사업장 이전이 완료되지 않았더라도 사업장 공문 내용 등으로 사업장 이전이 확정되었다고 볼 사정이 있었고 이후 실제로 이전이 완료되었다는 점을 재심위원회가 인정하여 퇴사의 정당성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온 것입니다. 따라서 민대리는 왕복 3시간 이상의 통근시간 증가와 이전 확정 상황을 근거로 실업급여 수급 자격을 최종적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민대리 사례는 고용센터의 판단 기준이 실무에서 얼마나 까다로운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고용센터는 실업급여 신청 시점에 사업장 이전이 완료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불승인을 결정했지만 이전이 확정된 경우에는 재심을 통해 입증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실업급여 신청 시점과 이직 사유 발생 시점이 일치하지 않더라도 이전이 확정되었고 실제로 통근 시간이 크게 증가했다면 정당한 이직 사유로 판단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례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통근 시간이 왕복 3시간 이상 증가했음을 증명할 때는 자가용 대신 대중교통 기준으로 산정해야 하며 배차 간격, 대기시간, 환승 소요시간 등을 모두 포함하여 산출해야 합니다. 또한 네이버 지도와 카카오맵 같은 경로 탐색 서비스를 활용하여 출퇴근 시간대별 정확한 소요시간을 산정하고 이를 구체적으로 증명하는 자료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또 다른 중요한 부분은 고용센터의 판단 기준이 같은 지역 내에서 사업장이 이전되었을 경우 통근 시간이 왕복 3시간 이상이 되어도 실업급여를 인정하지 않는 불합리한 기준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근로자의 실제 통근 곤란을 반영하지 못하는 기준으로 지역의 경계보다는 통근 시간과 통근 비용의 현실적인 증가를 고려하여 판단해야 합니다. 근로자는 재심이나 행정심판을 통해 이러한 부분을 적극적으로 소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고용보험법 시행규칙 제43조에서는 근로자가 회사로부터 기숙사를 제공받았음에도 개인적인 사유로 기숙사를 활용하지 못하고 자택에서 통근해야 하는 경우에도 정당한 이직 사유로 통근 곤란을 인정할 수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민대리가 회사의 기숙사를 제공받고 있었지만 가족 문제나 기타 개인적인 사유로 인해 기숙사에 거주하지 못하고 자택에서 통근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왕복 3시간 이상의 통근 시간이 발생할 경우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도 고용보험법 시행규칙에서 정한 통근 곤란 사유로 인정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통근 곤란으로 인한 실업급여 신청 시 단순히 통근 시간이 늘어났다는 이유만으로는 실업급여가 인정되지 않습니다. 근로자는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 왕복 3시간 이상의 통근 시간 증가를 증명해야 하고 대중교통을 기준으로 산정하여 출퇴근 경로와 배차 시간까지 면밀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또한 고용센터의 불합리한 기준 때문에 같은 지역 내 이전이라도 실제 통근 곤란이 발생한 경우 재심을 통해 사업장의 이전 확정성, 통근 시간의 현실적인 어려움 등을 입증하여 실업급여 수급 자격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감자노무사 민승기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